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를 보자. 자, 인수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약수라는 말과 같다라고 이해하셔도 되고요. 그 얘기는 약수라는 게 뭐 곱하기 뭐로 표현을 해서 찾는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인수라는 거는 결국 음, 곱해져 있는 아이들. 어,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 뭐 소인수분해 이런 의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숫자를 넣었는데 영이 나왔다. 아, 그 얘기는 뭐야? 얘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형태구나라고 이해를 하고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즉, 인수분해 했을 때 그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나타날 거다라고 어, 이해하란 얘기야. 그게 인수정리야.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 사 차가 이렇게 있죠. 사 차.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래. 맞죠? 근데 여기서 힌트를 줬네. 그죠? 뭐라고 줬냐? 이렇게 된대. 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음, 지금, 음, 결국은 얘가 이렇게 됐다는 것은 좋습니다. 얘가 x 빼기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제 사 차인 형태에서 인수분해를 조금 수월하게 하려면 뭐 해야 돼? 조립제법이란 걸 하셔야지. 맞죠? 어. 그래서 우리가 조립제법을 해보면 사 차, 이쿠야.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렇게 있어. 그치? 이렇게 이쿠야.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것은 결국은 뭐야? 여기에 이라는 녀석이 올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내려와서 곱해서 올라가서 더해서 곱해서 더해서 곱해서 더해서 곱했더니 영 이렇게 되네요. 그쵸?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영이 나왔다는 것은 인수를 잘 찾은 거야. 나머지가 영이니까. 자, 그럼 이제 이쪽도 해야 한다는 거죠. 어, 결과적으로 이거를 여기서 더해도 되고요. 아니면 끄집어내서 봤을 때 결국 여기 x의 제곱, 아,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이 결국 뭐야? 이 뒤에 있는 x 플러스 a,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예, 같다라고 둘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자체를 가지고 계수 비교 수치 대입하셔도 되는, 되는데 우리가 조립제법을 형- 어, 지금 구해놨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를 싹 더해서 영이 아니니까 일은 아니고요. 그죠? 그러면 일의 약수분의 삼의 약수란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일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곱해서 올라가서 했더니 어, 다행히 영이 나오네요. 인수분해 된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다? 어, 요 이와 요 빼기 일이 뭐다? X 빼기 이와 x 플러스 일을 의미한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뒤에는 뭐다? 이 차 식이죠. 그래서 뭐야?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삼을 의미한다. 따라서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그러면 음, 앞에 x 마이너스 이는 어차피 같으니까 어, 뒤에 일 차식이 x 마이너스는 같으니까 요 놈하고 같아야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요 이 차식은 요 이 차식과 같아야죠. 그치? 어, 따라서 어, A라는 친구는 일이라는 건 알겠고요. B라는 친구는 빼기 일, C라는 친구가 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에이일과 마이너스 비일과 삼을 더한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인수분해 하래요. 그죠? 그럼 조립제법으로 가보자. 이, 사 차니까 빼기 오, 마이너스 팔, 열일곱, 빼기 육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숫자를 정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싹 더해서 영인지를 확인하는 거지. 그러면 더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십구, 영이죠. 그럼 뭐다? 여기 일로 인수분해 될 것이다. 자, 이 올라가 빼기 삼, 빼기 십일, 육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정리됩니다. 음. 자, 또 해보자. 얘 싹 더하면 여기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팔이니까 영이 아니지? 그럼 그때는 어떻게 된다? 이의 약수분의 육의 약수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복불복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 내려오고 곱해서 더해서 곱해서 어, 다행히 또 영으로 딱 떨어지네요. 그죠? 이렇게.
자, 여기 또 해도 되는데 얘는 이 차니까 중학교 때 방법으로 빨리 할 수 있으니까 끄집어내보면 어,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의미하고요. 빼기 이는 x는 빼기 이니까 이항에서 x 플러스 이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뒤에는 뭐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삼을 의미해. 따라서 요거를 음, 우리가 인수분해 한다고 해보면 직접 해보시면 돼요. 음, 삼이니까 빼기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이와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수만 찾을 건데, 자, x 플러스 이 여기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있습니다. 그치? 이 엑스 빼기 일 여기 있죠? 여기. 그 다음에 x 빼기 삼 여기 있네. 아, 따라서 아닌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 삼 차 다항식 형태가 있어. a가 영일 수도 있으니까 이 차일 수도 있으나 어쨌든 일단 a가 영이 아니면 삼 차야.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자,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뭐다? 어. 인수분해 했을 때 얘로 얘를 인수로 가질 거다. 그치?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친구가 엑스 마이너스 이와 뭔진 모르겠으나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얘는 삼 차더라 이거야. 에이엑스의 삼 차. 그러니까 여기 x가 있으니까 여기에 에이엑스의 제곱이 와야겠지. 그래야 분배를 했을 때 에이엑스 삼 차가 나오겠죠? 자, 그럼 이제 뒤에는 뭐야? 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일단 이런 형태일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맞지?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뭐 조립, 저 뭐야, 수치대입 계수 비교를 할 건 아니고요. 지금 현재 인수를 구하라는 건 인수분해 하란 얘기잖아. 근데 이 a가 뭔지 몰라서 못하고 있지. 그쵸? 근데 나누어 떨어진다고 그랬으니까 결국 x에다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죠. 그래서 이 대입하면 팔 에이 사, 사, 십육, 이 에이, 아, 이 넣었으니까 사죠. 아, 아, 이구나. 이 에이 플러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가 빼기 십이죠. 따라서 a는 뭐다? 일이라는 걸 알게 돼. 음. 그러면 a가 일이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결국은 음, 얘네들이 일로 바뀌는 거지. 얘도 일, 얘도 일, 이렇게. 맞죠? 그러면 이제 삼 차식이 완벽한 삼 차식이 된 거야. 뭐 할 수 있는 조립제법 가능한 녀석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립제법 해보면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자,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 당연히 여기 이가 되겠죠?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곱해서 이렇게 영입니다. 여기까지 되죠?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의미한다. 자, 그리고 요 일은 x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삼을 의미한다. 자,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온 거야. 어, 근데 인수분해를 하라고 했으니까 이 뒤에가 또 되는지를 봤더니 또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결과가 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원래 있었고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x 빼기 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어, 확인해 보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근데 얘네들은 공교롭게도 다 이 차야. 음, 얘는 일 차인데. 그죠? 근데 얘 두 개를 곱한 것도 뭐다? 어, 인수라고 할 수 있다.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일, 이, 삼, 사, 오를 잘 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짜리들이 보여. 그 얘기는 이 두 개를 했었단 얘기지. 곱했단 얘기야. 그죠? 그럼 저 두 개를 만약에 곱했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을 인수로 가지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있냐는 거야. 없네요. 둘 다 아니네. 자, 그러면 여기 빼기 x 빼기 x니까 이제 어, 누구랑 해야 하냐는 거지. 이렇게 빼기 x죠. 그게 이, 얘지. 이 녀석. 그래서 이 빼기 x 빼기 여기 삼 번. 요게 인수였던 겁니다. 삼 차 다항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얘가 얘로 인수분해 된대. 그럼 벌써 어, 얘를 알려준 거죠. 그럼 A가 뭔지 아는 거야. 왜냐면 어, 인수분해라는 것도 결국 검산식과 같은 녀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나머지가 영이니까. 이렇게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인수분해건 검산식이건 다 항등식이고 결국은 x에다가 빼기를 넣으면 이쪽이 영이 된다는 거야. 그럼 빼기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빼기 이가 영이다 이 소리죠. 따라서 a라는 친구는 빼기 삼이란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빼기 삼 엑스야. 응, 그러니까 여기를 알려준 거지. 빼기 삼 엑스. 이렇게. 그럼 우리는 삼 차 다항식이 완벽한 애를 알게 됐잖아. 뭐 할 수 있다? 조립제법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조립제법 합시다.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자, 근데 숫자를 하나 힌트를 주고 있죠, 얘가. 여기 x 플러스 일 보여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빼기 일로 된다는 얘기죠. 일 빼기 일 더해서 곱해서 더해서 곱해서 역시나 영이 나오죠. 자, 그런데 제곱이지? 그 얘기는 뭐야? 또 된다는 거죠. 어, 또 뭘로? 마이너스 일로. 자, 그럼 일 내려오고 곱해서 빼기 일 더해서 내려와 곱해서 이 역시나 영이 확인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요 빼기 일은 x 플러스 일이지? 얘도 그럼 제곱이겠지? 얘는 일 엑스 빼기 이죠. 요게 이제 최종 결과가 되는 거야. 이 녀석이 얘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뒤에 마이너스 이 보이십니까? 결국 b는 마이너스 이였다는 겁니다. 음. 따라서 a는 앞에서 빼기 삼이라고 찾아놨고 b라는 친구가 빼기 이라는 걸 아니까 우리가 찾는 에이비는 육이 되겠네요.